매도를 했죠. 약 사십, 한 육, 팔억, 구억 정도, 그쵸? 사십팔억 팔천삼백만 원. 자, 요게 첫 번째 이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얘기들이 또 솔솔 나와요. 어, 상승 여력 아직 남아있다. 약간 이런 증권사들에서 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. 그 이렇게 되면 개미들이 또 탄단 말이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한번 털 거예요. 털고 쏠 거라는 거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고점에서 사지 말라는 겁니다. 자, 우리 에코프로 경험해봤잖아요. 그쵸? 에코프로 때 어땠어요? 이런 고점에서 많은 전문가들, 그리고 많은 방송쟁이들, 그리고 많은 가짜 유튜버들이 더 간다, 몇백 배 간다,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눈에 보여요. 왜? 이런 가짜들이 판치는 세상들이 오고 있다는 거는 고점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어차피 얘는 더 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바로 가지 못하게끔 한다는 거죠. 바로 가